어싹 yeah, well, until I see reason otherwise, why don't we j u s 어, 뭐. <laughs> 떻게안 <저 모습을 웃음> 쫄지? 나였으면 진짜 화날 것 같은데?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? 간땡이가 띵띵 부었네 제정신으로 보이나 내가? 어, 어, 아까 우리가 데려왔던 아저씨. 근데 뭐 하는 거야? 안녕하세요 마이클입니다. 안녕하세요 트레버입니다. 아니 뭘 모르는데, 이거 고문 시키면 되는 건가요? 또제 어, 전문이죠. 어, 뭘로 해볼까요? 땅콩 제거 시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친구로 먼저 이리 오거라. 이리 와. 자, 말할 기분이 됐어? 말할 기분이 됐냐고 이 자식아. 오 지지미. 전기 지지미. 가자. 이지이지 와! 이얍! 지지지지! 지지지지미! 지지지지미! 말할 기분이 들었나? 치치치치지미! 대나, 대나, 분당이 치치의 전기 충격했습니다. 아, <놀람> 아 무릎 신경 반응 한번더 해줄게. 가자. 한 번만 더 가자. 아, 아 무릎 신경 한 번만 더. 이야 이 아니네 땅콩 어 중상한 스슬 완료 이렇어 완벽한 뿡댕이가 탄생했다 너도 이제 뿡댕이야 너도 이제부터 뿡댕이란 단어 써도 된다 너도 이제부터 뿡댕이란 이름을 가진 거야. 아빠는